안녕하세요. 제네시스 DH를 G80 스포츠로 개조한 데 필요한 센서 브라켓입니다. 우측에 있는 제품은 front 범퍼에 설치가 되는 거고요. 좌측에 있는 제품은 rear 범퍼에 설치가 되는 제품입니다. 판매는 유튜버에 연동되어 있는 카페24를 통해서 시작을 할 거고요. 출력되어 있는 이 제품은 댓글 달아주시는 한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서포트가 있었던 후면부 같은 경우는 깔끔하진 않아요. 그리고 약간 형상이 완벽하진 않은데 이 제품이라도 본인이 좋아하시고 아끼시는 차량에 설치해서 스포츠로 잘 개조했으면 좋겠습니다. 판매하는 제품은 보다 신경 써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